56쪽입니다. 56쪽 한번 볼까요? 자, 갑과 을은 공무원이 아닌 사람들로서 대한민국의 국토교통부 소속 각 지방국토관리청장과 기관에 정함이 없는 근로계약을 체결하고 도로의 유지보수 업무를 하거나 과적 차량 단속 등의 업무를 하는 국토관리원이다. 그런데 각 지방국토관리청에서 근무하고 있는 자 중에는 갑과 을과 같거나 유사한 업무를 담당하고 있는 운전직 공무원 및 가속단속직 공무원인 병과 정이 있다. 그런데 공무원인 병과 정에게는 정근수당과 성과상여금을 지급하면서 국토관리원인 갑과 을에게는 정근수당을 지급하지 아니하였다. 자, 이에 대하여 갑과 을은 정근수당 등의 미지급이 무기계약직이라는 사회적 신분을 이유로 해서 자신들을 차별한 것이므로 이는 근로기준법 제6조를 위반한 차별적 처우라고 주장하고 있다. 그리고 대한민국을 피고로 해서 불법행위로 인한 손해배상을 청구했다. 자, 문 갑과 을의 주장이 위헌될 수 있는지를 논해보세요. 자, 이렇게 지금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거 뭔가 하면은 여러분들이 6조에는 균등대의 원칙을 이해하고 있습니다. 근데 균등대의 원칙에 대해서 차별하지 말라는 거죠. 차별하지 말라는 대상이 사유가 있어요. 그 사유가 네 가지거든요. 남녀, 국적, 신앙, 사회적인 신분. 자, 요 네 가지 사유로 해서 차별하지 마세요. 이렇게 하고 있어요. 자, 지금 차별 사유의 내용을 네 가지 정해둔 거죠. 여성을 이유로, 남성을 이유로 차별하지 마라. 국적을 이유로 차별하지 마라. 신앙을 차별하라. 그 다음에 사회적 신분입니다. 요 네 가지가 들어가야 돼요. 이게 차별이 되기 위해서는 네 가지 해당이 돼야 됩니다. 근데 지금 뭘 주장하고 있는가 하면 이걸 주장하고 계신 거예요. 근로자분들이. 이게 약간 공무원 사회의 문제가 좀 결합되어 있어가지고 엄청 실무적으로 중요한데 약간 공무원 사례가 결합된 문제라 좀 아쉬운 문제긴 합니다. 이게 어떤 케이스가 하면 여기가 국토교통부가 있어요. 이제 정부 이제 행정부처 거죠. 여기에 누가 계신가 하면은 공무원이 있거든요. 이게 공무원. 자, 이런 운전직 공무원 이런 분들 계신 거예요. 자, 그런데 그냥 공무원 하겠습니다. 공무원. 공무원 있고, 그 다음에 여기가 공무직이라고 있어요. 공무직. 예, 공무직은 누구를 얘기하는가 하면 우리가 이제 흔히 정부에 들어가 있는 근로계약을 체결한 근로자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분들이 무기계약을 체결하고 있거든요. 무기계약직 근로자입니다. 우리가 얘기하는 정규직 근로자인데 공무원은 아니에요. 무기계약직이에요. 자, 근로자입니다. 공무원은 이제 계약을 체결하지 않아요. 공무원은 임용되는 거지. 그래서 여기는 사법상의 근로계약을 체결한 분들. 이분들은 공법상의 지위를 가지고 있죠. 공법상의 공무원들. 자, 여러분들이 한, 이제 공간 안에 함께 근무를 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는 이제 공무원이지, 하나는 근로자, 공무원이 아닌 근로자이지예요. 자, 여기서 근데 공무원에 대해서는 정근수당을 지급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공무직에 대해서는 이게 정근수당을 지급하고 있지 않아요.
그랬더니 이제 공무직분들이, 이분들도 이제 국도에 대한 관리를 하고 있는 분들이고, 요분들도 이제 국도에 대한 관리를 하고 있어요. 같이 이제 국도에서 과적 차량 단속한다든지, 잘못된 것들을 뭐 이제 고친다든지, 이런 식으로 같은 업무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근데 이제 같은 업무를 하고 있는데 공무원은 정급수당을 지급하는데 공무직은 정급수당을 지급하고 있지 않은 거야. 그랬더니 이분들이 우리 차별하고 있다. 그 차별을 시정해라. 그럼 차별에 따른 불법행위에 따른 손배를 청구하겠다. 왜? 그러니까 이것은 차별에 따른 요만큼의 손해가 벌어졌겠죠. 그죠? 이에 대한 손해배상, 차별에 대한 손해배상을 해달라. 이걸 국가를 상대로 해서 청구를 한 겁니다. 자, 그런데 6조를 청구하게 되는데 6조는 제일 중요한 게요. 이렇습니다. 첫 번째로 이게 비교 대상이 있어야 돼요. 비교 대상 근로자. 모든 차별은 이게 전제입니다. 그러니까 비교할 사람이 없으면 차별로 판단을 못해요. 이게 당장 있어야 되고요. 이게 있는 경우에 그 다음 보는 것이 차별처로 보는 겁니다. 차별처의 기본 내용은 두 가지거든요. 뭐가 차별처인 거냐? 이게 비교 대상 근로자, 주장하는 근로자하고 비교 대상 근로자하고의 비교를 해보니까 불리한 처우가 있어야 돼요. 누구는 주고 있고 누구는 안 주고 있다, 이게 있어야 되는 거죠. 자, 두 번째로는 이 불리한 처우가 있다고 하더라도 여기에 이유가 없어야 돼요. 합리적 이유가 없어야 됩니다. 만약에 불리한 처우에 합리적인 이유가 있다, 그럼 차별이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누구는 뭐 예를 들면 뭐 보직수당을 주고 있고 누구는 보직수당 안 주고 있다. 그럼 이건 합리적 차별의 이유가 되죠, 그죠? 이 사람 팀장 갖고 있으니까 팀장 보직수당 주고 있는 거고, 이 사람 팀장이 아니니까 안 주고 있는 거다. 이건 차별의 이유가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거는 불리한 처우의 이유가 있는 겁니다. 근데 이유가 없는 경우에 이게 차별처우가 돼요. 그러면 여기서 불리한 처우는 눈에 보이죠. 정급수당을 주고 있고 안 주고 있고. 근데 이유가 있다 없다? 이건 어떻게 판단할 거냐? 합리적 이유가 없다는 얘기는 뭔가 하면요. 이렇게 보는 겁니다. 이건 다 모든 차별에 해당하는 논리예요. 알아두시면 좋아요. 합리적이 없다는 것은 달리 처할 필요가 없어요. 자, 다르게 처할 필요가 없는데 다르게 처하고 있는 겁니다. 이거는 이제 이유가 없는 거죠. 필요가 없으니까요. 이건 차별이 이유가 없는 겁니다. 그 다음에 또 한 가지는 달리 처할 필요가 있어요. 다르게 처할 필요가 있는 겁니다. 아, 이건 좀 다르게 할 수도 있네. 뭐, 이것이 다르게 할 수도 있는 거지. 그런데 이 방법이나 정도가 적정하지 않아요. 너무 심하게 차별하고 있다는 거죠. 이게 방법이나 정도가 적정하지 않은 경우. 여기에 이유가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모든 차별은 이제 이런 논리를 가져갑니다. 항상 세 가지 보거든요. 과연 비교하는 사람이 존재하는 거냐, 요거 하나 하고요. 그 다음에 이 비교 대상하고 주장하는 근로자 사이에 불리한 처우가 존재하는 것인지, 그리고 이 불리한 처우에 합리적 이유가 있는 것인지 없는 것인지, 요걸 보고 나서 차별인지 아닌지 판단합니다. 자, 그런데 요 케이스는요, 상당히 이제 좀 아쉽게도 어떤 케이스인가 하면요, 요거를 판단하지 않았어요. 정근수당을 지급하고 있는데 이유가 있냐면 판단하는 게 아니고 요거를 판단해요. 요거를요.
자, 요걸 보기 위해서는 이게 돼야 되거든요. 이게. 자, 남자, 여자를 비교를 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국적을 비교해야 되고요. 국적이 뭐, 이제, 국적을 이유로 차별하고 있다. 이게 돼야 되고요. 신앙을 이유로 차별하고 있다. 누구는 이제 기독교고, 누구는 불교고, 누구는 뭐 이제 이슬람교다. 차별하고 있다. 하지 말라는 거예요. 자, 그런데 여기는 이제 비교 대상이 누가 되는가 하면, 이제 공무원과 공무직이죠. 자, 그러면 어떤 사이냐, 그죠? 남녀가 아니에요. 그죠? 남녀의 그런 문제가 아닙니다. 국적이 아니에요. 신앙이 아니에요. 뭘 주장하시냐면, 공무직이라, 이렇게 정하면 공무직이라고 하는 고용상의 지위가 공무와의 관계에서는 이게 사회적인 신분인 거다, 이게. 그러니까 이거는 우리 사회적 신분을 이유로 해서 차별을 하고 있는 거다. 그러니까 우리는 공무원과 비교할 수 있다, 이게. 이걸 주장하신 거예요. 이게 일종의 공무직이라는 고용상 지위, 이게 고용상 지위입니다. 고용상 지위는, 자, 공무원들과의 관계에서는 이게 사회적인 신분이다, 이게. 그러니까 이게 뭐 이런 것들이죠. 뭐 아주 극단적으로 말씀드리면은 선천적으로는 뭐 카스트 제도는 게 있잖아요. 그죠? 이게 이제 선천적으로 신분이 되는 겁니다. 브라마, 뭐 되게 있죠. 그죠? 네 가지 계급 이제. 예, 근데 우리가 말하는 사회 신분은 반드시 선천적인 지위만을 얘기하지는 않습니다. 후천적으로 이어지는 것들도 사회적 지위로 인정해 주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말하는 사회 신분은 어떻게 하는가 하면 장기간 점하고 있는 겁니다. 장기간 점하고 있는 사회적 지위. 이로써 이게 사회적인 평가를 수반해요. 자, 장기간 점하고 있는 사회적인 지위로서 이게 사회적 평가를 수반하는 겁니다. 자, 아마 이게 올해 1차에 나왔던 것 같아요. 그죠? 이게 미리 확정되어 있을 필요 없어요. 그러니까 이게 움직일 수도 있습니다. 즉, 선천적일 필요는 없어요. 후천적으로 이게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형태인데 과연 공무와의 관계에서는 공무직이라는 이 지위가 사회적인 신분인 거냐, 여기에 대한 판례가 나온 겁니다. 우리 판례 입장은요, 사회적 신분이 아닌 것으로 나왔어요. 무슨 말일까요? 비교할 수 없다 나옵니다. 이게 비교가 돼야 되는데 이분은 이제 사회적 신분이 아니라는 거예요. 이게 아니면 비교 대상이 없어요. 이게 아무것도. 이게 남녀 국적 신앙 아닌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아닌 거니까 아, 비교가 안 되네. 비교가 안 되니까 뭐 이거는 차별에 대한 이유가 있는지 없는지는 모르겠다. 이게 따질 필요 없다. 비교 대상이 없으니까 더 이상은 못합니다. 끝. 이게 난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왜 중요한가 하면은 공무직이라는 사회적 지위가 공무원과의 관계에서는 사회적 신분이 아니기 때문에 비교 대상이 안 된다라고 하는 판례가 처음 나온 겁니다. 이게 나름대로 실무적으로는 중요한 판례였거든요. 자, 그 내용으로 돼 있으니까 한번 쭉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제 소재는 단순합니다. 무기계약직이라는 고용상직입니다. 고용상직. 자, 고용상직이 자, 이게 근로기준법 6조에서 얘기하는 사회적 신분에 해당하는지, 여기 문제가 돼요. 그럼 여러분들이 이제 법을 확인하셔야겠죠. 법은 6조입니다. 그죠? 6조를 이제 일단 기본적으로 적으시고, 6조는 맨 밑에 문단 강행법규입니다. 강행법규이기 때문에 이걸 위반한 근로계약은 무효가 되고요.
자, 강행법규니까 위반한 것들은 다 무효가 된다. 그리고 이제 요 차별이 나오게 되면 반드시 적어야 될 게 6조에 대한 기본적인 내용을 적어주시고 6조의 취지를 좀 적어야 돼요. 6조의 취지를. 57쪽에 맨 위에 6조의 취지. 자, 6조는 왜 만들었냐? 헌법 11조 1항의 평등 원칙을, 그러니까 헌법 11조 1항의 평등 원칙이 있거든요. 요거를 근로관계에서 실현하게 한 겁니다. 그러니까 평등하다 모든 국민은 그 원칙이 있는 건데 그 원칙에 대해서 뭐 이게 뭐 여러 이제 관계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죠? 근데 이것들을 근로관계에서는 근로기준법 6조에서 실현하겠다는 겁니다, 이게. 그래서 헌법상의 평등 원칙을 실현하고 있는 중요한 조항이라는 거예요, 이게 상당히 헌법의 백그라운드를 가지고 있는 그런 중요한 이제 조가 6조다, 이걸 이해하고 있는 거예요. 그럼 이제 차별하면 안 되겠죠, 그죠? 이게 뭐냐, 이거죠? 이번에 양가로 1번. 자, 합리적인 이유 없이 불리하게 처하는 것. 이게 차별입니다. 합리적인 이유 없이 불리하게 처하는 것. 자, 그러면 이제 합리적인 이유가 없는 게 뭐냐? 이것들은 달리 처할 필요성이 인정되지 아니하거나 달리 처하는 경우에도 그 방법이나 정도 등이 적정하지 않은 경우, 이게 이유가 없는 겁니다. 그리고 사유가 뭐였죠? 양가로 2번의 사유는 남녀의 성, 국적, 신앙 또는 사회적인 신분이에요. 그러니까 여기 들어가야 돼요. 남자, 여자와 차별이 있다. 그 다음에 국적이 뭐 다른 데 차별하고 있다. 뭐 신앙을 위해 차별하고 있다. 이게 되는데 여기서는 사회적 신분에 대한 차별을 얘기하고 있는 거죠. 그러면 과연 이제 공무직이라는 고용상 지위가 사회적 신분에 해당하는지 이게 핵심이에요. 자, 차별금지 영역은 근로조건이고요. 아까 뭐 청구상이니까 이건 포함되겠죠. 3번. 근데 문제는 그게 아니고 과연 무기계약직이라는 고용상 지위가 사회적인 신분인 거냐 이거예요. 양가로 1번 사회적 신분은 뭔가 하면은 사회에서 장기간 점하는 지위로서 일정한 사회적 평가를 수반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반드시 선천적인 지위만을 얘기하지는 않습니다. 그냥 후천적으로도 이게 나올 수 있어요. 그럼 과연 이게 사회적 신분이 맞냐 이거죠. 그러니까 다른 말로 하게 되면 공무원과 비교할 수 있는 문제입니다. 비교가 가능하냐. 그랬더니 우리 판례가 비교할 수 없다고 본 거예요. 비교할 수 없다. 양가로 2번 왜요? 공무원은 좀 특수하다는 겁니다. 1번 공무원직의 특수성. 자, 공무원은 키워드는 그렇습니다. 일반 근로자들은 근로계약, 사법상의 근로계약이에요. 공무원은요, 공법상의 실무관계입니다. 공법상의. 그러니까 공법적인 이제 그 의무를 수행하고 있는 그런 이제 공법상의 지위를 가지고 있죠. 사법상의 계약을 체결한 분들이 아니에요. 공법상으로 임용되는 구조입니다. 그러니까 이쪽은 공법이고 이쪽은 사법이에요. 그러니까 비교할 수 없지 않아요. 그죠? 이거는 공무원직이 특수하다, 이게. 두 번째로, 누구는 정급수당 주고 있고 누구는 안 주고 있다고 얘기하는데 공무원의 근로조건하고 일반 근로자의 근로조건은 다르다는 겁니다. 공무원의 근로조건은 단협이나 이런 취업규칙으로 결정되지 않습니다. 공무원의 근로조건은 법령으로 결정돼요. 기본적으로. 그러니까 법정주의입니다. 근무조건 법정주의. 근데 일반 근로자들은 계약을 통해서 근로조건을 결정해요. 그러니까 이게 계약을 통해서 결정하는 분이랑 그 다음에 법적으로 근로조건을 결정하는 분이랑 다를 수 있지 이게 뭐 다르지 않냐 이거죠. 그래서 공무원은 근로조건의 결정 방식이 근무조건이 법령의 규율로 정해진다.
그 다음에요. 아니, 보수를 차별하고 있지 않으니 보수 같은 것도 마찬가지다. 보수가 원래는 근로의 대가인데 공무원의 보수는 좀 다르다는 거예요. 공무원이 받는 보수는 근로의 대가로서의 성격 플러스 공무원 제도 유지를 위한 그런 공무원, 직업 공무원 제도로서의 유지를 위한 그런 내용들이 포함되어 있다는 겁니다. 반드시 근로의 대가만은 아니다, 이게. 그러니까 보수의 성격도 일반 근로자는 다르다, 이거 보는 거죠. 자, 보수의 성격, 근로의 대가의 성격 플러스 공무원 제도, 직업 공무원 제도를 유지하기 위한 그런 목적, 이것도 포함되어 있다. 네 번째로, 공무원들은 또 업무가 보직이 바뀔 수 있어요. 업무가 변경될 수 있습니다. 공무원들은 약간 그 고인물이 되게 되면 부패하시다 보니까 순환보직 하죠. 순환보직. 그러니까 이분들이 과적 단속을 하고 있다고 하더라도 얼마 뒤에 또 다른 데 갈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이분은 반드시 과적 단속을 하는 분이 아니고 다른 데 갈 수도 있다. 그러니까 이건 다르지 않냐 이거죠. 그래서 업무가 바뀔 수 있다라고 하는 거. 보수체계도 달라요, 이게. 일반 계약직의 보수체계하고 공무원의 수당체계는 다릅니다. 따라서 자, 이런 네 가지 것들을 고려하게 되면은 자, 무기계약직 근로자로서의 고용상 지위는 공무원과의 관계에서는 사직 신분에 해당하지 않는다. 따라서 비교할 수 없다는 거죠. 이게 비교가 돼야 돼요. 비교가 돼야지만 이 차별의 이유가 있냐 따져보는데 아예 비교가 안 되니까요. 차별의 이유가 있는지 따질 필요가 없어요, 이게. 그러니까 아예 비교가 안 되니까 더 이상은 뭐 볼 필요도 없다. 끝. 이렇게 나온 거예요. 자, 사안 적용하게 되면 갑과 을 그리고 병과 정은 지위가 다르죠. 갑과 을은 공무원이 아닌 기간제, 기간이 무기계약 근로자. 병과 정은 공무원. 비교할 수 있냐 봤더니 무기계약직 근로자는 공무원 관계에서는 사직 신분에 해당하지 않는다. 판례가 나왔다는 거죠. 즉 병과 정을 비교 대상으로 삼을 수가 없다. 비교 대상이 안 되니까 아예 불리한 처우에 합리적이 있는지를 판단을 못합니다. 비교가 안 되는 거죠, 아예 그냥. 그래서 이건 판단할 필요도 없이 그냥 비교 대상으로 삼을 수가 없다. 근로기준법 6조 위반이 아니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결론 내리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차별처우에 대해서는 좀 특이한 판례죠. 공무직에 대한 판례. 요거 하나 여러분들 기억하시고 넘어가시면 되겠습니다.